네, 오늘은 시월 칠일입니다. 아, 오늘은요, 어제 제가 버섯을 좀 채취해 갖고 갔거든요. 그리고 데쳐 가지고 이제 소금장에 찍어 먹었는데 먹어본 사람들 다 엄지척을 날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더 많이 채취를 해 갖고 가려고 합니다. 자, 여기 먼저 저의 눈을 사로잡는 버섯이 있는데 엄청나게 크게 실하게 올라왔네요. 자, 무슨 버섯일까요? 네, 노랑 대망 그물 버섯입니다. 자, 얘는 오늘 어, 제 눈에 성이 차지 않습니다. 자, 갑니다. 자, 여기는 삼사백 구지 정도 되는데요. 여기 쌀이버섯이 올라왔네요. 자, 붉은 쌀이버섯, 독버섯이라고 하죠. 자, 여기는 좀 큼직하게 해졌네. 자, 근데 식용버섯도 있다고 합니다. 잘 헤아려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이동합니다. 버섯이 참 예쁩니다. 갈색 꽃구름버섯, 얘는 솔향기가 나고 쫄깃쫄깃한 식감의 쌉싸래한 맛이 일품인 솔잣버섯, 새잣버섯입니다. 아주 예쁘네요. 갑니다. 자, 잣나무 잣나무 군락지로 가시면요, 이렇게 무지무지하게 올라오는, 자, 붉은 비단 그물버섯. 자, 하나 먹을 때는요, 어? 이게 뭐지? 쫄깃쫄깃한 묵 같아? 두 번째 먹으면 이래요. 어라? 괜찮은 것 같은데? 세 번째, 어? 맛이 괜찮아? 네 번째 먹으면, 어, 맛있는데? 자, 이런 반응들이 대체로 나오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자, 자, 여기 잣나무들이 보이죠? 여기 엄청나게 또 올라와 있죠. 여기 보세요. 아주 먹음직스럽게 자 올라왔죠. 그죠? 자, 군데군데 엄청나게 올라와요. 와, 저쪽에도 완전히 무슨 무더기로 올라왔네요. 여기도. 저기도. 야, 보세요. 와, 그죠? 대단하죠? 자, 아, 좀 큰 거는, 아, 이런 거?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요, 벌레, 벌레 먹었어요. 이런 애들은. 이렇게 잘라보면은, 자, 뽑아 볼게요. 자, 뽑혔습니다. 안에가 비었을 거예요. 자, 좀 노르스름하죠? 이런 거는, 아, 채취하지. 아, 이런 거 먹어도 되긴 되는데, 괜찮아요. 이 정도까진 괜찮아. 그런데 진짜 맛있는 거는 어느 정도냐면, 요런 거, 요런 거, 자, 요런 거, 요런 거가 맛있어요. 자, 짱짱하죠. 안에가 전혀 비지 않았죠. 요런 게, 아, 숙회로 먹으면요, 감탄사를 터뜨립니다. 자, 몇 개 먹어보면 감탄사를 터뜨려요. 자, 자, 이 근처에 또 한번 볼게요. 찾아볼게요. 자, 여기 또 맛있는 졸각버섯도 있네. 자, 쫄깃쫄깃한 졸각버섯도 보이고요. 자, 또 보자. 어디 보자. 어? 이건 또 무슨 버섯이야? 이야, 이것도 맛있는 버섯이긴 한데, 자, 그래도 붉은 비단 그물버섯이 많으니까 얘는 끈적 비단 그물버섯입니다. 얘도 맛있는 버섯이긴 해요. 자, 얘도 아주 실하게 먹음직스럽게 올라왔네요. 끈적끈적해 보이죠? 자, 이쪽에 저기도 불그스름하니 올라왔어요. 엄청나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올라오고, 자, 여기도 이거 보세요. 저쪽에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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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쪽으로도, 아, 찾아보면 엄청날 것 같아요. 자, 또, 또 무슨 버섯이 있으려나?
이거 무슨 버섯이야? 야, 이거 봐라, 버섯. 이거, 아, 노란 다발버섯 같은데? 자, 아, 여기 무더기로 올라왔네요. 이야, 뭐 조심해야 됩니다. 맹독버섯, 노란 다발버섯이 지금 한참 어, 활성도가 좋아요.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조금 어둑어둑해지는데요. 아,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에는 자, 야산으로 가셔서 아, 버섯을 실컷 채취하셔서 마음껏 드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